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요엘 삼 장입니다. 십일월 삼일 요엘 삼 장을 읽는 날인데, 요엘 삼 장은 이십일 절까지 조금 길지만 우리 처음부터 끝까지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요엘 삼 장 일 절부터 마지막 이십일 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이백, 천이백칠십삼 면 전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절부터 함께 봉독합니다. 보라, 그날 곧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 가운데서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할 그때에 내가 만국을 모아 데리고 여호사밧 골짜기에 내려가서 내 백성 곧 내 기업인 이스라엘 위하여 거기에서 그들을 신문하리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을 나라들 가운데 흩어버리고 나의 땅을 나누었음이며 또 제비 뽑아 내 백성을 끌어가서 소년을 기생과 바꾸며 소녀를 술과 바꾸어 마셨음이니라. 두로와 시돈과 블레셋 사방아, 너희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너희가 내게 보복하겠느냐? 만일 내게 보복하면 너희가 보복하는 것을 내가 신속히 너희 머리에 돌리리니 곧 너희가 내 은과 금을 빼앗고 나의 진귀한 보물을 너희 신전으로 가져갔으며 또 유다 자손과 예루살렘 자손들을 헬라 족속에게 팔아서 그들의 영토에서 멀리 떠나게 하였음이니라. 보라, 내가 그들을 너희가 팔아 이르게 한 곳에서 일으켜 나오게 하고 너희가 행한 것을 너희 머리에 돌려서 너희 자녀를 유다 자손의 손에 팔리니 그들은 다시 먼 나라 스바 사람에게 팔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너희는 모든 민족에게 이렇게 널리 선포할지어다. 너희는 전쟁을 준비하고 용사를 격려하고 병사로 다 가까이 나와서 올라오게 할지어다. 너희는 보습을 쳐서 칼을 만들지어다. 낫을 쳐서 창을 만들지어다. 약한 자도 이르기를 나는 강하다 할지어다. 사면의 민족들아, 너희는 속히 와서 모일지어다. 여호와여, 주의 용사들로 그리로 내려오게 하옵소서. 민족들은 일어나서 여호사밧 골짜기로 올라올지어다. 내가 거기에 앉아서 사면의 민족들을 다 심판하리로다. 너희는 낫을 쓰라. 곡식이 익었도다. 와서 밟을지어다. 포도주 틀이 가득히 차고 포도주 독이 넘치니 그들이 악이 큼이로다. 사람이 많음이요 심판의 골짜기에 사람이 많음이요 심판의 골짜기에 여호와의 날이 가까움이로다. 해와 달이 캄캄하며 별들이 그 빛을 거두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부르짖고 예루살렘에서 목소리를 내시리니 하늘과 땅이 진동하리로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의 피난처 이스라엘 자손의 산성이 되시리로다. 그런즉 너희가 나는 내 성산 시온에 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인 줄을 알 것이라. 예루살렘이 거룩하리니 다시는 이방 사람이 그 가운데로 통행하지 못하리로다. 그날에 산들이 단포도주를 떨어뜨릴 것이며 작은 산들이 젖을 흘릴 것이며 유다 모든 시내가 물을 흘릴 것이며 여호와의 성전에서 샘이 흘러나와서 싯딤 골짜기에 되리라. 그러나 애굽은 황무지가 되겠고 에돔은 황무한 들이 되리니 이는 그들이 유다 자손에게 포악을 행하여 무죄한 피를 그 땅에서 흘렸음이니라. 유다는 영원히 있겠고 예루살렘은 대대로 있으리라. 내가 전에는 그들의 피 흘림 당한 것을 갚아주지 아니하였거니와 이제는 갚아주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온에 거하심이니라. 아멘. 예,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하나님 말씀은 요엘 삼 장입니다. 우리가 어제 살펴봤던 요엘 이 장에서는 여호와의 날이 임박했으니 예, 전심으로 회개하여 주님께 돌아올 것과 주님께 되돌아왔을 때 예, 하나님께서 그 심판을 유예해 주실 뿐만 아니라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 누구에게나 어느 민족에게나 구원과 또 내 영, 성령의 은혜를 주시겠다라는 약속의 말씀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삼 장에서는 여호와의 날이 임하게 될 그때에 하나님의 택하신 그 백성들, 여호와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하여 지켜 보호하실 것이지만 그렇지 않은 자에게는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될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내용을 좀 자세히 살펴보면서 교훈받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일 절에서 보시면 보라, 그날 곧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 가운데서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할 그때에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이 살고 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그곳에서 포로로 끌려가는, 이방 나라로부터 포로로 끌려가는 일이 있었는데 다시 회복하게 할 그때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역사적으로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포로로 끌려갔다가 약속하신 칠십 년 만에 돌아오게 하는 그 일이 있지만 그 뒤에 문맥을 쭉 살펴보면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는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이 하나님의 영으로 말미암아 여호와를 부르는 자, 여호와를 찾는 그 회복된 그 나라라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왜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지 내용을 또 한번 계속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이 절 보시면 내가 만국으로 모아 데리고 여호사밧 골짜기에 내려가서 내 백성 곧 내 기업인 이스라엘 위하여 거기서 그들을 신문하겠다라고 하면서 회복된 그 곳이 회복되었을 때 그 포로로 끌려간 그 나라들 만국들을 신문하겠다, 따져 묻겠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되돌아왔을 때 한 나라 하나 따라 따져 묻는 일은 없었던 것입니다. 그냥 약속에서 회복된 그 모습들이 있을진데 그 모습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를 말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구속사 가운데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이 되돌아오고 나서 그렇게 포로로 끌려가게 했던 그 나라들, 열방들에 대한 심판이 있을 것을 예언하는 그런 뜻으로 이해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면 그 만국들을 모아서 어떻게 신문하겠는가, 신문에서 어떤 잘못들을 따져 묻겠는가, 네 가지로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첫 번째는 신문하는 내용, 이 절 하반절에 보면 그들이 이스라엘 나라를 이스라엘을 나라들 가운데 흩어버리고 나의 땅을 나누었으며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포로로 데려가고 또 이스라엘 땅을 나누어 가졌다. 이것이 잘못이다 라고 하면서 신문하겠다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로는 삼 절에 또 제비 뽑아 내 백성을 끌어가서 소년을 기생과 바꾸며 소녀를 술과 바꾸어 마셨습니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그 백성들을 함부로 다루고 또 잘못된 길로 나아가게 한 그 잘못들, 그것을 신문하겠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오 절 보시면 세 번째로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오 절 보시면 곧 너희가 내 은과 금을 빼앗고 나의 진귀한 보물을 너희 신전으로 가져갔으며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신전 안에 있는, 성전 안에 있는 보물들을 다 가져간 그 모습들, 그것도 잘못된 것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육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육 절 보시면 또 유다 자손과 예루살렘 자손들을 헬라 족속에게 팔아서 그들의 영토에서 멀리 떠나가게 하였습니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을 그리스, 헬라로 족속에 팔려 넘어가게 한 것, 그것도 잘못이다. 하나님께서 주신 영토에서 팔려나가게 한 그 모습들, 그것은 잘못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을 함부로 대하고 이곳저곳에서 이곳저곳으로 팔려나가게 하고 종살이하게 한 그 모습들, 그리고 성소에 있는, 성전에 있는 여러 가지 기물들을 다 빼앗아간 것, 그것들은 잘못한 것이다 라고 지적하면서 그것을 신문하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복되게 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함부로 대하고 또 핍박하였던 그 모든 세상의 열방들의 잘못들을 지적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여호와의 날, 하나님께서 약, 어, 말씀하셨던 그 심판의 날 여호와의 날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시려고 했던 그 모습에서 벗어나 이스라엘 백성들, 그 택하신 백성들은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아올 때 용서해 주시지만 그 백성들을 무시하고 핍박하고 탄압하였던 그 열방들, 만국들, 모든 나라들은 그 심판의 가운데 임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냥 심판하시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이 갖고 있는 힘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핍박하였던 그 무력을 가지고 나와 대적해봐라. 내가 너희 모든 것들을 심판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 절 이하 보시면 그 모든 민족들, 열방들에 대해서 전쟁을 해라, 전쟁 준비를 하라 이렇게 요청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 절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모든 민족에게 이렇게 널리 선포할지어다. 예, 모든 민족에게 무엇을 선포하라고 말씀하시는가? 계속해서 보시면 너희는 전쟁을 준비하고 용사를 격려하고 병사로 다 가까이 나와서 올라오게 할지어다 라고 하면서 그 모든 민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핍박하였던 그 모습들을 기억하면서 한번 전쟁을 준비해봐라 라는 것입니다. 전쟁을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또 구체적인 설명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십 절 보시면 너희는 보습을 쳐서 칼을 만들지어다, 낫을 쳐서 창을 만들지어다, 약한 자도 이르기를 나는 강하다 할지어다 라고 하면서 땅을 일구는 농기구 중에 하나인 보습을 다 쳐서 그 농사 지을 필요 없다. 그거를 가지고 녹여서 칼을 만들어라. 또 낫, 낫 필요 없다. 그것을 다 쳐서 창을 만들어라. 각종 무기를 다 만들어라. 농사 지을 그 생각하지 말고 전쟁을 한번 준비해봐라. 모든 사람들 다 전쟁을 준비하라는 것입니다. 또 약한 사람들도 나는 강하다 하면서 그 전쟁에 다 참여해봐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십일 절에서 이런 표현도 있습니다. 십일 절 보시면 사면의 민족들아 너희는 속히 와서 모일지어다. 여호와여 주의 용사들로 그리로 내려오게 하옵소서라고 하면서 모든 용사들을 다 모아서 함께 전쟁을 치러봐라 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많은 민족들이 다 모여서 전쟁을 다 준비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시는가?
그 민족들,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을 핍박하고 또 무시하고 조롱하고 다 곳곳에 흩어지게 했던 그 민족들을 어떻게 하시나? 심판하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십이 절 보시면 민족들은 일어나서 여호사밧 골짜기로 올라올지어다. 내가 거기에 앉아서 사면의 민족들을 심판하리로다 라고 하면서 민족들 다, 다 모아서 약한 자 또 농사꾼 다 상관없이 다 전쟁을 하여 모여봤자 내가 그 민족들을 심판하시겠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여호와의 날, 그 날이 가까이 올 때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이 주를 부르며 회개하고 뉘우치는 그 모습들 가운데 그들을 회복시킬 뿐만 아니라 그를 무시하고 조롱하고 핍박했던 사방의 민족들은 아무리 힘을 모아서 하나님을 대적하고자 하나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들을 심판하시겠다라고 하면서 그 여호와의 날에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은 회복시키시고 그렇지 않은 민족들은 모두 심판하시겠다라는 말씀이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들, 혈육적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해당하는 말씀이 아니라 모든 민족 가운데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 다시 주의 이름을 부르고 회복된 그 모습 속에서 그 백성들을 지켜보아실 뿐만 아니라 그렇지 않은 백성들을 심판하시겠다라는 말씀으로 이해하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는 회복된 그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지켜보아시는지를 설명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내용을 좀 보시면 십육 절 보겠습니다. 십육 절 보시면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부르짖고 예루살렘에서 목소리를 내시리니 하늘과 땅이 진동하리로다 라고 하면서 그 심판의 골짜기 속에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 많은 사람들은 비명을 지르고 고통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 예루살렘으로 회복된 백성들은 어떡하나? 그러나 십육 절 하반절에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의 피난처 이스라엘 자손의 산성이 되시리로다 라고 하면서 다 돌아, 다시 되돌아온 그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의 피난처, 산성이 되어주셔서 그들을 끝까지 지켜보아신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칠 절 보시면 그런즉 너희가 나는 내 성산 시온에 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인 줄을 알 것이라. 예루살렘이 거룩하리니 다시는 이방 사람이 그 가운데로 통하, 통행하지 못하리로다 라고 표현하고 있고, 또 건너뛰어서 이십 절을 보시면 유다는 영원히 있겠고 예루살렘은 대대로 있으리라. 이십일 절 내가 전에는 그들의 피 흘림 당한 것을 갚아주지 아니하였거니와 이제는 갚아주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온에 거하심이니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요엘서 마지막 장에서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모든 민족들 가운데 하나님의 영을 받아들여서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게 될 것이고, 그 구원 얻은 백성들은 다시 하나님의 그 거룩한 백성으로서 회복된 그 모습 가운데 하나님께서 산성이요 피난처가 되어주셔서 영원히 그들을 지켜주고 다시는 이방 사람들로부터 핍박을 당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그 내용들을 살펴볼 수 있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것은 이스라엘 역사를 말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온 세상을 향하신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이 있고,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이 자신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전심으로 회개하여 주께 돌아왔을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그런 은혜를 허락하여 주실 뿐만 아니라 그들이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그 약속하신 그 땅에 영원히 거주할 것이고, 그렇지 않은 자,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을 조롱하고 핍박하였던 그 세상 열방들은 아무리 힘을 내어서 하나님을 대적하려고 하지만, 그리고 그 교회를 핍박하려고 하지만 그것은 실패로 돌아갈 것이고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을 선언하는 말씀으로 맞춰진 것입니다. 이렇게 요엘서를 전체적으로 살펴볼 때 구약, 구약시대 또 구약 성경에도 하나님의 놀라운 복음들이 잘 드러나 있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단순히 신약 성경, 복음서에만 복음이 드러나 있는 것이 아니라 구약에도 가득하게 하나님의 놀라운 자비와 사랑과 은혜, 그것이 포함되어 있고 복음이 드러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그 백성들에게 베푸시는 놀라운 사랑들을 기억하며 우리는 하나님의 그 긍휼하심과 자비하심들을 잘 깨달아야 될 것이고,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있다라는 사실들은 이 은혜를 받아서 하나님을 부를 수 있고 예수님을 그리스도를 모시고 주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사실들을 잘 기억하며 우리의 정체성을 잘 생각하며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이런 말씀을 다는 자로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하나님께서 피난처요 산성이 되어주시고 영원히 지켜보아신다는 사실을 굳게 믿으며, 때때로 우리에게 닥쳐오는 여러 가지 핍박과 환난, 조롱과 무시, 멸시 등 다양한 어려움들이 있을지라도 낭망하고 좌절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지켜보아실 줄을 굳게 믿고 우리에게 주어진 걸음을 담대하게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대와 소망보다 훨씬 더 풍성한 것들로 채워주시고 가장 선한 길로, 우리에게 필요한 길로 이끌어 주신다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것을 깊이 경험하여 하나님의 놀라우심들을 깊이 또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여호와의 날에 있게 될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는 들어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을 회복하시고 피난처요 산성이 되어주셔서 그들을 영원토록 보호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을 핍박하였던 세상을 반드시 심판하시는 줄 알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 세상의 일시적인 번영과 강성함에 마음 빼앗기지 말며 더욱더 겸비하여 하나님께 나아가 그분의 통치하심과 그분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깨달으며 살아갈 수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십일월은 결산과 계획이라는 주제로 한 달을 보내려고 합니다. 한 해를 정직하게 되돌아보며 내년을 잘 준비하며 계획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의 교회를 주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잘 세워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문화적으로 많은 혼란과 어려움과 타락이 있습니다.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이 나라의 유정자들을 붙들어 주셔서 주님의 선한 도구로 사용하여 주심으로 법과 질서가 온전히 지켜지고 땀의 가치가 더욱더 존중되며 창조 질서가 유지되어 하나님의 주권과 공의, 영광과 능력이 온전히 선포되며 드러나는 나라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주님, 교회 내 육체의 질병과 연약함으로 병원에 치료받는 여러 성도들과 그 가족들이 있사오니 주님 붙들어 주셔서 건강하게 잘 회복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시며 가족의 전도와 신앙을 위해 직장과 사업장의 문제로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여러 지체들이 있사오니 주님께서 그 모든 상황과 여건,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여 주셔서 우리의 기대와 소망보다 훨씬 더 풍성한 것들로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는 기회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한 주간의 삶을 올려드리며 각자 각자 간절하게 간구하는 기도 제목 주님께서 들으시고 가장 선한 것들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